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전설의 몽키입니다. 네, 오늘도 브롤스타즈인데요. 제가 상자깡을 했는데 어제 조금 근데 하이퍼베어와 대리를 스, 두 번째 스타파워 롤링 리로드가 나왔어요. 엘프리모도 구렙 찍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하이스트에서 하이퍼베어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바로 가죠. 저는 현질을 삼천구백 원으로 해서 팔십 보석, 아니 그 삼천구백 원으로 해서 니타, 코알라 니타를 샀습니다. 오! 잠깐만. 오케이. 곰돌이 소환해주고요. 다른 거 보이세요? 바로 승리. 첫 번째 판 스타 플레이어로 완벽하게 승리했습니다. 바로 다음 판 가보죠. 보콜트 니타. 이야, 저쪽은 다 원거리네요. 그래도 스타파워로 이길 수 있습니다. 이야! 오케이. 아깝게 궁을 못 쳤네요. 한 대만 때리면 찰 거예요. 오케이, 나이스. 곰돌이를 제가 보호해줘야 되는 거예요. 오케이. 이제, 이제 역전? 역전했습니다. 곰돌이 조심.
아, 궁을 또 못 채웠습니다. 아, 콜트, 아, 아. 음, 지금 곰돌이 바로 소환할게요. 오이씨. 저쪽 팀 콜트 잘한, 잘하네요. 일 퍼센트입니다. 어! 어, 안 돼. 아깝게 패배했습니다. 하이퍼베어 능력. 곰의 공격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. 앞발 휘두르기 간의 간격이 육십 퍼센트 감소합니다. 엄청 빠른 거죠. 바로 갑니다. 여기 있나? 궁극기를 못 채웠어요. 저 피 좀 채우고. 어, 설마! 설마! 어, 보호했어야 되는데. 또 패배를 했네요. 방심하지 않겠습니다. 어, 이 팸! 똑같은 사람이네? 아, 이 팸 못하는데 스타파워가 있네. 음, 로사는 제가 있는 걸 모르니까. 아, 궁극기 채웠습니다. 어쨌든. 여기.
딜, 딜, 딜 좀 넣습니다. 로사가 들어올 건데. 아, 수비하고 있구나. 어, 들어왔네, 들어왔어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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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바로, 바로. 얏! 아, 이거, 이길, 질 수도 있겠는데? 못 봤어, 못 봤어. 승리! 승리해줍니다. 호!